그럼 그럼 번호.
이 순간 나는 느낄 수 있었다. 우리 서로가 어떤 사이로 존재하는지. 그냥 그렇게 스쳐 지나가는 사이. 저건 사람도 아니다. 또라이다.
야, 넌 애가 왜 맨날 그 모양이냐? 빨리 일어나. 잡아줘.
아니, 괜찮아.
아, 그럼 빨리 일어나. 늦어.
그래도 챙겨주는 애는 하나 있네.
날도 좋은데 잠깐 쉬고 가지 뭘 보채. 어디야? 여기?
어, 아!
아, 발목 삐었나 보네. 약국 문 열려있다 저기.
아휴, 아니 나이가 몇 캔데 뭐 걷지를 못해.
태원이 약 사오면은 그때 같이 가자. 그때 동안 잠깐 발 펴. 그치. 많이 삐었나 보네.
그런 사람도 있었다. 쓰러지면 같이 쓰러져주는 사랑.
지랄.